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오늘 감사스마일이 지금 모델하우스 방문하는 곳은 일전에 제가 이야기 드렸던 현대프리미어캠퍼스 세마역에 지금 모델하우스에 제가 방문을 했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스케일이 너무너무 크고 그래서 상당히 놀랬고요. 일단은 제가 오늘 현대프리미어캠퍼스 세마역 실제 섹션 오피스하고 그 다음에 제조형 공장하고 그리고 기숙사의 모습을 제가 말 많이 안 하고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모델하우스에 있는 모습 그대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현대프리미어캠퍼스 세마역의 모형도에 제가 지금 나와서 영상에 좀 담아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1호선 세마역하고 정말 정말 가깝고요. 제가 직접 이런 모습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식산업센터를 많이 영상에 좀 담아드렸는데 그래도 최근에 제가 다녔던 현장에서는 규모 면에서 가장 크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제조용 공장은 상당히 메리트가 있어 보이고요. 이런 부분은 제가 말씀을 안 해도 지식산업센터를 투자를 해 보신 분이나 아니면 실제 중소기업 대표님들은 더더욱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분양가가 지금 아직 결정되지는 않았다고 하는데 저는 알고 있지만 방송에서 이야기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아쉽고요. 그래도 제가 생각했을 때 좀 착하게 지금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보행자 출입구라든지 지금 에스컬레이터, 그리고 또 상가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 1층에 이렇게 구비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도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저는 오산시에 대해서 조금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산시의 그 미래 가치라든지 또 제가 오늘 아침에 방송 드렸던 화성에서 광주간 서울 제2 외곽순환고속도로가 개통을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상당히 큰 호재로 작용이 되고요. 수도권 제2 외곽순환고속도로의 바로 근처에 세마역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의 그런 미래 가치를 보시고 투자를 갖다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스마일이 추천드리는 상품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의문나시는 분은 개인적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안내를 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멋지게 모형도를 만들어 놔서 이런 부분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이 앞쪽에도 23m 도로가 있지만 이 뒤쪽으로도 지금 도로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에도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사통팔달로 잘 꾸며져 있다. 그리고 알차게 호실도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근린생활시설이 지금 불 켜져 있는 1층의 근린생활시설, 즉 다시 말해서 상가가 지금 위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2층부터 10층까지는 제조형 지식산업센터가 지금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1층부터 15층까지가 지금 불이 들어오는 데가 업무용 지식산업센터, 쉽게 말씀드려가지고 섹션 오피스가 지금 위치해 있는 모습을 그대로 제가 영상에 지금 담아드리고요. 그리고 오른쪽 편에 지금 보시게 되면 현대프리미어캠퍼스 세마역으로 지금 보이시는데 기숙사의 모습입니다. 기숙사의 모습까지 제가 A, B, C, D로 해가지고 제가 지금 보여드렸는데요. 오른쪽에 지금 불 들어오는 게 이제 기숙사의 11층부터 15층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알차게 제조형 지식산업센터라든지 섹션 오피스 그리고 기숙사까지 삼위일체로 갖춰져 있으면서 또 세마역 도보역세권 120m 떨어져 있는 거리에 또 상업시설까지 들어온다고 하면 원스톱으로 모든 것을 다 할 수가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가졌고요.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뭐 좋다고 이야기 안 드려도 이미 좋다고 지금 소문이 났기 때문에 완판하는 데는 이상 없을 것 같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덧붙이면서 실제 내부의 지식산업센터 섹션과 그 다음에 제조 지식산업센터 내부의 모습을 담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이제 그 제조부터 일단 영상에 한번 담아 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실제 세팅되어 있는 제조형 지식산업센터인데 지금 모델하우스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프레임을 뛰어넘은 도전은
스튜디오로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제가 영상에 좀 담아 드릴 거고요.
도전 정신은
보시게 되면 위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오픈 마감 시에 천정고 5m 70이고요.
최초로
배관 설치 위치라든지 텍스 마감 시 천정고 4.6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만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두 개 호실로 이걸 준비를 했는데 보니까 이 한 개 호실에 25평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들까지 제가 한번 담아 드려 보겠습니다.
현대건설.
전체적인 모습을, 네.
높이
관심이 있으신데 양재역까지 오기가 힘드신 분들은 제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제 아시는 지인분도 이 스튜디오를 갖다가 찾고 계시는데 제가 이 세마역 현대프리미어 캠퍼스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갖다 했더니 상당히 많은 관심을 갖다가 갖고 계시고요. 보니까 지금 25평씩으로 해가지고 지금 두 칸을 갖다 하다 보니까 50평 정도가 이렇게 멋지게 스튜디오로 재탄생됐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제조형 공장으로도 쓸 수 있겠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층고가 높기 때문에 이렇게 스튜디오로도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보시면 P워크로 해가지고 전용 면적, 그 다음에 공용 면적, 그 다음에 기타 공용 주차장까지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데, 현대프리미어캠퍼스 세마역 관련해가지고 제조형이라든지 또 더 나아가서 이런 스튜디오가 필요하신 분들은 꼭 참고하셔가지고 이번 기회에 작게나마 이렇게 투자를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람과 자연이 함께하는 철학으로
제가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쭉 담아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풍요로운 지구를 건설합니다.
감사스마일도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개인적으로 이런 스튜디오가 필요하지 않을까, 지금 당장은 필요 없겠지만 앞으로 이런 스튜디오가 꼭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작은 꿈이 있습니다. 너무너무 잘 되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런 영상을 갖다가 제가 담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적 랜드마크를 혁신과 도전, 신기술로 완성한 기념비적 프로젝트는 바다와 사막, 오지에 건설의 새 역사를 써왔습니다. 현대자동차
충분히 50평인데 스튜디오를 쓰면서 이렇게 사무실까지 갖출 수 있다라는 거에 큰 메리트를 갖다가 저도 이번에 또 알게 되었네요.
문화 등 생활 전반에 걸친 변화를 만들어갑니다.
이렇게 또 이런 싱크대까지 또 구비를 갖다가 할 수가 있고요.
건설을 구현하는
여기에 지금 나와 있네요.
산업과의
건축 유의사항이라든지 기계 설비 유의사항, 전기 설비 유의사항이라든지 실크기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 추가 비용이라든지 뭐 천정고라든지 천장 마감이라든지 바닥 마감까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관심 있으신 분은 꼭 하시라는 말씀 드리고요. 여기에 제가 마지막으로 제조 맞춤형 특화 설계로 업무 편의와 효율을 극대화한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2.3m 복도를 가진 door to door 시스템이고요. 층고 6m, 그리고 발코니 설계로 공간 활용을 극대화하면서 사용자 특성에 따른 각 실당 제조용 및 사무용 두 개 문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입주사의 니즈에 따른 확장 가능한 오피스가 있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40피트 트레일러 조업 공간도 지하 1층에 준비되어 있고요. 5톤 엘리베이터라든지 3톤 엘리베이터가 총 4대가 가동됩니다. 그리고 2.5톤 차량이 지하 2층부터 지상 10층까지 진출입 가능하면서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부분도 상당히 앞으로 많이 이제 공급이 될 텐데 신선한 외부 공기를 공급하는 쾌적한 사무 환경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부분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세교 신도시의 매머드급 스케일 지식산업센터의 현대프리미어캠퍼스, 개인적으로 감사스마일 개인적인 생각은 이 제조형 지식산업센터는 상당히 탐이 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어서 섹션 오피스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